여러분, 자꾸만 빠지는 내 소중한 머리카락을 지켜야 하는데 탈모의 원인 중 두피의 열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혹시 내 두피에 열이 많은 분들은 이것부터 체크해 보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두피의 열을 낮춰주는 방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삧나리 언니.
예로부터 두환조결, 머리는 차갑고 발은 따뜻한 상태가 건강한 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내 두피를 만졌을 때 뜨겁다 혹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아, 내 두피가 머리카락이 자라기 힘든 환경이구나 라고 보면 되는데요. 두피에 열이 생기는 이유는 결국 몸의 밸런스가 깨져서 열이 외부로 배출되지 못해 생기는 거랍니다. 두피 건강에 치명적인 두피열, 쉽고 간단히 열 내리는 방법 5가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집중! 첫 번째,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 피하기. 두피의 열이 올라가는 이유 중 하나는 식습관의 문제가 있는데요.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면 몸에 열이 나기 쉽기 때문에 맵거나 짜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두피의 열이 자주 올라오는 분들이라면 자극적인 식습관을 조절해주는 것만으로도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유산소 운동하기. 두피에 열이 나는 경우에 체내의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말초 혈관까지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머리에 열이 집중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꾸준히 유산소 운동하는 것이에요. 오늘부터, 아니 아침 또는 저녁에 10,000보 걷기, 아니 5,000보 걷기라도 차근차근 시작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족욕 반신욕. 두피열을 낮춰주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반신욕, 족욕하기인데요. 몸의 혈액순환을 도와 머리의 열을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줘서 혈액순환을 잘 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줘서 집에서 주 2, 3회 정도 15분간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저 삧나리 언니도 자주 하는 방법이에요. 네 번째, 두피 마사지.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중 가장 손쉬운 방법이 바로 두피 마사지 하기인데요. 두피 마사지를 하기 가장 쉬운 때가 머리를 감을 때 함께 해주는 것인데요. 단, 두피 마사지 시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때 이렇게 손톱이 아닌 손바닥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석구석 구석구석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이때 꿀팁! 단 화학 성분이 들어간 샴푸가 아닌 두피를 진정시켜주는 천연 성분의 두피 샴푸를 사용해서 약 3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셔야 두피 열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두피 쿨링 제품 사용하기. 마지막으로 두피 열감을 떨어뜨려 주는 두피 쿨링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딱 두 가지 제품을 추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누베아 에센시아 엑스트랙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두피 정화 세럼으로서 샴푸 전에 두피에 바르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을 바르게 되면 두피 속에 쌓인 피지, 각질 등의 노폐물들을 깨끗이 청소해 두피 열이 잘 배출될 수 있게 도와주고요. 열감을 떨어뜨려서 머리카락이 잘 자라는 환경으로 만들어줘요. 건조함은 없고요. 민감함도 없이 두피 속을 깊게 청소해주는 것이 이 제품의 특장점이고요. 그리고 향이 정말 좋아요. 힐링돼요. <laughs> 추천 제품 두 번째는요. 짜잔! 누베아 옥실리아 로션인데요. 이 제품은 샴푸 후에 사용하는 두피 세럼이에요. 두피 열을 낮춰주는 알로에베라 성분, 콘민트 오일, 베르가못 등의 천연 성분이 듬뿍 들어가 있고요. 이 성분이 두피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두피에 수분을 공급해줘요. 알코올 프리 제품이라서 두피를 민감하게 하거나 건조해지지 않게 해줘요. 자, 지금까지 두피 열감을 낮춰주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삧나리 언니였습니다.